안녕하세요. 달려라 부동산 이우석 소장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보실 매물은 마을 안쪽에 위치한 양지바른 토지 매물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토지가 위치한 곳은 충북 제천시 수산면이 되겠고요. 면소재지와도 상당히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토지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귀농귀촌하기 최적화된 토지로 보시면 되고, 인근에 이렇게 비선호 시설이 없는 아주 맑고 깨끗한 청정지역으로 보시면 돼요. 마을 안쪽에 있기 때문에 이웃 주민들과 외롭지 않게 이렇게 생활하면서 귀농귀촌하기에 정말 좋은 토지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정 부분 이렇게 주택을 신축하시고 나머지는 농지로 사용하시면서 농업 경영체 등록을 하셔서 농업인의 혜택까지 모두 받을 수 있는 그런 토지 매물입니다. 토지 앞으로 보시면 아스콘으로 포장된 현황도로에 우리 토지 정확히 접하여 있고요. 그 앞으로 보시면 맑은 또랑물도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토지 모양 상당히 예쁘고 주택을 신축하실 경우에 남향, 남동향, 남서향 모두 신축이 가능한 그런 좋은 토지 매물입니다. 굉장히 넓은 토지로 보시면 되고, 우리 토지 굉장히 넓은 토지다 보니까 지인분들과 함께 이렇게 같이 구매하셔서 반반씩 나누셔서 이렇게 활용을 하셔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외롭지 않게 지인분과 함께 내려오셔서 귀농생활 하셔도 정말 좋고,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인근에 비선호시설이 전혀 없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굉장히 맑고 깨끗한 청정지역에 위치한 토지고, 그리고 우리 토지 인근을 이렇게 보시면 대부분 밭농사를 짓는 농경지로 보시면 되고, 양옆으로 나지막한 임야가 있어 이쪽에서 간단한 등산이나 산책 이런 것까지 모두 가능한 이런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 도로보다 앞부분은 이렇게 도로와 같은 면에 있지만 뒷부분은 살짝 높다고 보시면 돼요. 살짝 높은 토지이고 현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수수를 심어 놓으셨어요. 이곳에 우리가 이제 충분히 경작을 하면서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귀농귀촌 토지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을 안쪽에 있어서 외롭지 않게 생활이 가능한 토지고요. 자, 그럼 우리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하고 매물 현황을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는 토지 대략적인 경계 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해 드렸어요. 우리 토지 앞으로 보시면 이렇게 아스콘으로 포장된 현황도로에 접하여 있어요. 넓은 면적이 접하여 있고요. 전체적으로 면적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귀농귀촌 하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이에요. 한쪽 편으로 우리 주택을 신축하시고 나머지는 농지로 활용하시면서 농지대장을 만들어서 농업인 혜택까지 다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보시면 이렇게 맑은 또랑물도 흐르고 있고요. 오늘 보시는 토지가 위치한 곳은 충청북도 제천시 수산면이 되겠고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우리 토지의 면적은 4053제곱미터 약 1226평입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 토지이용계획상 도로 조건을 보시면 세로 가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전기 기본거리로 인입이 가능하고 상수도도 인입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 접근성을 보시면 수산면 소재지까지가 차량으로 약 8분 정도 거리이고 제천 시내까지는 약 59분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인근 고속도로 현황을 보시면 중앙고속도로 남제천 IC까지가 차량으로 약 43분 정도 거리이고 중부고속도로 동서울요금소까지 약 2시간 3분 거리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토지가 있는 현장으로 이동해서 꼼꼼하게 살펴보면서 매물 설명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제천시 수산면 우리 토지가 있는 현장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앞에 있는 토지가 우리 토지예요. 이렇게 수수 심어놓은 토지 보이시죠? 굉장히 넓어요. 저 여기서부터 저 밑에까지 제가 내려가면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토지 저 위에 보시면은 저기가 2차선 도로예요. 도로에서 이렇게 좀 내려오면 되고, 반대로 이쪽으로는 이제 마을회관 쪽으로 가는 길이죠. 요 바로 밑에 저희 마을회관이 있고 굉장히 가까운 거리예요. 인근에 이렇게 듬성듬성 주택들 같이 이제 우리 위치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내려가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면소재지와도 상당히 가까워요. 면소재지에서도 차량으로 한 10분 안쪽으로, 요 정도 이동거리면은 충분히 우리 토지로 이동이 가능해요. 현재 여기 이렇게 수수 심어놓은 밭, 요 밭이 오늘 저와 함께 보시는 토지입니다. 굉장히 넓은 토지고요. 이렇게 전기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제 인입이 가능한 것으로 보이고, 급수 같은 경우에는 뭐 지하수 개발을 하면 좋고, 요 아래에 상수도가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상수도는 들어왔을 수도 있어요. 그 부분은 이제 제가 현장에 오시면 다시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우리 토지 이렇게 보시면은 모양도 상당히 예뻐요. 방향도 좋고, 이렇게 귀농귀촌을 하시고 싶은 분들에게 이렇게 추천드리는 토지예요. 우리 토지 일정 부분 대지로 전환해서 그쪽에 주택 신축하시고, 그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농지로 사용하시면서 농업인 등록하셔서 이렇게 경영체 등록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이제 그런 토지로 보시면 돼요. 예, 옆으로 보시면은 지금 이쪽으로는 이렇게 숲이 조금 우거져 있죠. 예, 그 옆에가 이제 맑은 하천이 흐르고 있어요. 하천도 흐르고 있고, 하천에서 이렇게 도로 한 개, 요 정도 우측으로 이게 우리 토지가 위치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토지는 제천시 수산면에 위치한 토지예요. 마을에서 굉장히 가깝고, 그리고 수산면 소재지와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뒤편으로 보면 이렇게 나지막한 임야도 있고 굉장히 깨끗하고 청정한 지역이에요. 자, 이렇게 함께 보신 우리 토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에 표시된 저희 달려라 부동산으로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매매 금액은 제가 우측편에 띄워드렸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 이 소장은 또 좋은 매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달려라 부동산TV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